뿔에 가득 기름을 채우라. 사울 왕을 세우고 실망한 사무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뿔기름병에 기름을 가득 채워 사울 왕을 왕으로 세우던 그날 기억하니 참 좋았었지. 하지만 사울 왕의 마음은 하나님의 마음을 떠나버렸단다. 뿔기름병에 더 이상 기름을 채우고 싶지 않았어. 방문을 꼭꼭 걸어 잠그었다. 햇살 한 줌 방 안으로 비쳐들지 않도록. 떼그르르 뿔기름병이 발 아래로 굴러왔지만 애써보지 않았다. 똑똑똑. 어느 날 하나님이 찾아오셨어. 사무엘, 언제까지 그렇게 슬퍼하고 있을 거야? 햇살 한 줌 들지 않는 방, 뽀얗게 먼지 앉아버린 뿔기름병. 다시 쓸 일 없으니까, 다시 쓰고 싶지 않으니까. 사울은 왜 그렇게 변해버린 거죠, 하나님? 언제까지 그렇게 슬퍼하고 있을 거야? 어질러진 내 방 물건들을 하나하나 챙겨주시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어. 툭, 떼그루르르. 뿔기름병이 다시 발 아래로 굴러왔어. 뽀얗게 먼지 묻은 채로, 기름 한 방울 남지 않은 채로, 거미줄 쳐진 채로. 사무엘, 뿔에 기름을 가득 채우렴. 쓸 일도 없는걸요. 다시 쓰고 싶지 않은걸요. 그냥 거기 둘래요. 발로 툭 뿔기름병을 찼어. 떼구르르 뿔기름병이 방 한 구석으로 밀려나더라. 하지 않을 거다. 하지 않을 거다. 기대하고 실망하고 돌아서서 우는 일은 그날 그때 가득했던 기름은 내 마음에 한 방울도 남아있지 않았어. 사무엘, 너를 베들레헴으로 보낼 거야. 떼구르르 떼구르르. 하나님이 뿔기름병을 내 발 아래로 다시 굴리시더라. 뽀얗게 먼지 쌓인 뿔기름병. 잡아볼까 말까, 잡아볼까 말까. 고민하던 내 손 앞으로 쑥 내밀어지지는 않는다.
떼구르르 떼구르르. 사무엘, 베들레헴 이새의 아들 중에 한 왕을 보았단다. 내 눈이 동그랗게 커졌어. 제멋대로 가슴이 콩닥콩닥 뛰는 거야. 또 왕 이야기. 또 왕 이야기. 그러다 후회만 남으면, 그러다 슬픔만 남으면. 발 아래 덩그렇게 기름 뿔병이 놓여 있었어. 사무엘, 뿔에 기름을 가득 채우렴. 뽀얗게 먼지 묻은 뿔기름병, 기름 한 방울 남지 않은 뿔기름병, 거미줄 쳐져 버린 뿔기름병. 용기 내어 잡아본다. 이번에는 틀림없지요? 이번에는 틀림없지요? 뽀얗게 먼지 묻은 뿔기름병을 닦았다. 쳐져버린 거미줄을 휙휙 걷었다. 이렇게 쓰일 것이 아니었는데, 이렇게 쓰려고 한 것이 아니었는데, 미안해, 미안해. 버려두고 보지 않으려 했었다. 버려두고 쓰지 않으려 했었다. 기름 떨어지고 쓰지 않으면 그뿐이라고 생각했었다. 떼굴떼굴 굴러온 뿔기름병 발로 툭툭 차면 그뿐이라고 생각했었다. 사무엘, 울지 마라. 다시 시작하는 거야. 하나님은 조심조심 뿔기름병 가득 기름을 채워주셨어요. 기름 한 방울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조심 뿔기름병에 기름을 받아 채웠지. 하나님은 더 아프셨어요? 그때. 하나님도 힘드셨어요? 그때. 하나님이 잠시 멈칫 코끝이 빨개지신다. 아, 그냥 묻지 말걸. 하나님 나를 보고 애써 씩 웃는다. 항상 그러신다. 그럼 이제 나랑 같이 가는 거다. 좋은 날인데, 좋은 날인데 눈물이 막 나. 하나님이 닫혀진 문을 활짝 여셨어. 어둡고 칙칙하다나? 아침 햇살이 환하게 밀려 들어왔지. 구석구석 먼지투성이, 구석구석 눈물투성이. 돌아와서 청소를 다시 해야겠다. 뿔기름병에 다시금 기름이 가득하고 하나님은 벌써 언덕을 내려가고 계셨어. 같이 가요, 하나님. 이야기 끝. 하나님, 사울왕을 세우고 나서 그 사울왕이 하나님을 떠나갈 때 사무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고 힘들고 하나님의 뜻하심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그 일들 속에 얼마나 실망하여서 깊은 방구석으로 들어갔을까 상상하고 이야기를 만듭니다. 때로 우리들의 삶 속에 또 아이들의 인생 속에 하나님 실망이 너무 커서, 아픔이 너무 커서, 고통이 너무 커서 하나님을 떠나고 외면하고 숨어버리는 일들 생길 수 있지만 그것 가운데서도 아무리 깊은 곳이라도, 아무리 어두운 곳이라도, 아무리 먼 곳이라도, 아무리 높은 곳이라도 그곳에서 여전히 우리를 찾고 다독이시고 새로운 힘을 주시고 동굴 속에 깊은 골방 속에 스스로를 가둔 저희들을 이끌어서 빛의 나라로, 빛의 세상으로, 여전히 하나님의 뜻이 살아있어야 될 세상으로 뚜벅뚜벅 걷게 하시는 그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심령에, 우리의 뿔기름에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이 세대 속에 먹고 마시고 성공을 꿈꾸는 일들이 아니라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들의 삶에 채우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또 성령의 은혜로 우리가 이 땅 위에서 마땅히 살아가야 될 삶의 방식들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믿음의 길 걸을 수 있는 이 세대의 아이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